조용한 마을에 버스가 도착하면 그녀들이 모인다.
기사님이 줘야 되지. 원장이 주면 되는가? 원장 돈 빈데 돈도 안 가지는가?
저분 귀가 왜 이렇게 밝아? 귀가 엄청 밝아.
돈 얘기하면 막 귀신같이.
안 가면 심심한 곳, 시간 나면 오는 곳. 면소재지 의원은 할매들의 아지트다.
기분 어떠세요?
뭐 하는데요? 하부님.
하부님. 와, 연세는?
팔레.
팔레.
만주로 가서 한 5년 살다 와갖고 여 밑에 동네에 와서.
해방 전에?
예. 김선우 씨.
안마기가 덜덜덜덜 하는 가운데 의원 협찬 공짜 율무를 일제히 들이킨다.
안 남소. 안 가라. 안 가라, 안 가. 아, 허리도 아파서.
허리. 오늘 며칠 만에 오세요?
걔도 말 잘하네. 안 아픈 게 참 좋지.
매일 옵니다. 76.
고맙습니다.
신던 신, 입던 옷 채로 출입 가능한 곳이다. 일제히 튜브를 하나씩 차고 있다. 효자 상품 다리 마사지기다. 참새가 방앗간 들리듯 할매들은 아지트를 사랑한다. 드디어 훈남 의사 등장이다.
예, 미남이요.
그래?
제일 인물 좋고 병도 잘 보고.
아, 인물 좋고 병 잘 보고.
야. 착하고 친절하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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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달로
병 잘 났으면 그 의사지 뭐.
이름 압니까?
이름?
네.
이름 모른다. 안 글자 주대. 저게 있네. 저게 있는가 봐. 저 종이라 삽지. 종이 아이가.
나 태어난데? 나 태어난 데는 충청도지, 충청도.
충청도? 그럼 말이 와 충청도 말아요. 그러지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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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청도. 아버지 뭐 하시나? 아버지 뭐 하시나?
아버지 그냥 노세요, 집에서.
성함은 박필순.
박필순.
예.
그 밀양 박씨세요?
예, 밀양 박.
몇 대손입니까?
몇 다성이 무식자고 모른다.
그럼 밀양 어디?
예, 밀양, 밀양에. 살, 우장은 살 그래도.
우장은 살에 오고.
예.
몸이 아파서 안 오지?
아, 더 아플란 거 싶어서 온다. 아, 안 아프기 위해서.
여기 옷핀 이거 말라 꽂아놨어요. 이거 옷핀 뭡니까?
가시 들면 밭에 논에 가서 가시 들면 가시 내려고.
예?
밭에 논에 가서 혹시나 이 손에 발에 가시 들면 가시 내려고. 이 바늘 뭔가 되고.
이게 잘 빠진다, 그죠?
예.
그럼 이게
입비도 안 하고 이래.
가시 녀석 오핀 출동. 콧김 소독에 머리 기름칠까지 준비 완료. 이제 결투만 남았다.
빠졌어요.
나말도 있나 나말도 있나 와 손에 까지.
가시나무 셌다 이거.
탱자.
아니, 탱자 가시는 아니지.
그럼.
줄 나가는 거 가시.
그래.
예.
오핀이 없으면 말을 말라. 지금은 사라진 오핀의 전설. 우리 할매 살아계실 때만 해도 가정 비상약이었던 필순 씨의 오핀이다.
말이 전부 다 누워서 뭐 치료해 준 게나 하면 뭐 시원하게 해주지, 춤나 주제, 얼마나 좋소. 주물러 주제, 뜻이 해주제.
엄마 집에 매일 돈만 세시면 매일 오면 싶고 뜨뜻하게 뭐.
기름 한 빨 안 나는 대한민국. 마사지도 받고 주사도 맞고 할매들은 이곳이 왔다다.